생각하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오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눈을 들어 헌금함에 예물을 넣는 부자들을 보고 계셨다. 그러다가 어떤 빈고, 빈곤한 과부가 렙톤 두 닢을 거기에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셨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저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이 넣었다. 저들은 모두 풍족한 데에서 얼마씩을 예물로 넣었지만 저 과부는 궁핍한 가운데에서 가지고 있던 생활비를 다 넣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일독서에서는 세상 마지막 날 구원된 십사만 사천 명에 대해 말해줍니다. 당신의, 그렇다면 당시에 열심하다던 종교인들인 율법학자, 바리사이, 대사제들은 과연 몇 명이나 구원받았을까요? 입으로 매일 하느님에 관해 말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던 그들이지만 예수님의 평소 말씀을 들어보면 구원받은 숫자가 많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칭찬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과부는 마음을 담아 헌금하는 진심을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겉으로 보이는 일의 크기가 아니라 거기에 담긴 마음의 크기를 보십니다. 그래서 열심보다 진심이 우리를 더 하느님께로 인도해 줍니다. 아멘.
성찬 전례를 시작합니다. 봉헌성가.